제가 그 작년에 액자를 선물을 받았어요.
네.
그 해바라기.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게 돈 들어오는 액자라고 해서 이제 주셔서 제가 거실에다 이제 굉장히 커요, 길고.
아, 네.
그래서 그, 네.
아, 한 이십 호 이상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딱 걸어놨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볼 때마다.
네. 그쵸. 음.
그분이 이게 돈 들어오는 액자라고 하니까
음. 어느 쪽에 거셨어요? 방향을?
방에 와서 서쪽. 네.
서쪽에 걸으셔야 돼요. 예, 예, 예.
서쪽이 맞아요? 어, 그렇군요.
네, 서쪽이 금전의 기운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혹시 집에서 해바라기, 해바라기가 안 맞는 사람은 수본명궁만 해바라기가 좀 안 좋아요.
음, 그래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이제 풍경화 같은 거 있죠. 뭐 우리 그 하회마을 이런 데가 뭐 좋잖아요.
음, 음, 네.
명당 그런 거나 아니면 백두산 천지연 아니면 폭포물 막 이런, 이런 기운이 있는 걸 거시고 그 외에는 다 좋.
그럼 이런 풍수 액자라는 것도 실제로 있나요?
그, 어, 우리가 굳이 풍수액자로 딱 해놓지는 않지만 그 사는 사람에 맞춰서 이제 이런 액자가 좋습니다.
음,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그래요. 어,
근데 지금처럼 이제 본명궁이 만약에 뭐 금이나 토이거나 이런 분들은 해바라기 액자가 더없이 좋아요.
음, 그래요.
정말 화인 기운도 좋아요.
어,
그런데 안 좋은 건 딱 목화토금수 중에서 수의 기운만 안 좋아.
그건 뭐죠?
수의 기운은 노란색이 안 좋아요.
노래.
노란색이 나를 극해.
아, 다 좋은 건 아니군요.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수의 기운은 제가 이제 그런, 어, 뭐, 뭐 젊은 사람은 좀 폭포 같은 게 있는 그런 그림 있는 액자.
음,
좀 나이가 드신 분은 이 폭포처럼 이렇게 뭐 재물운이나 이런 기운이 오면, 어, 내가 더 약해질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잔잔한 이런 개울물 같은 거 있죠.
음.
계곡물, 그런 액자. 그렇게 걸어놓으시라고 제가 좀 선별을 해드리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사주를 몇 년 전에 보시고 갔는데 제가 나무라 물이 부족하대요.
예. 음. 네.
그래서, 그래서 그 지금 집에 액자에 그 폭포, 뭐 호수가 있는 그런 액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네.
<laughs> 어머니가 군데군데 달아놓으셨어요.
아. 너무 많으면 안 돼요.
그래요?
예.
어,
그러니까 거실에 한 두 개 이상 놓으시면 안 되고요.
음,
방에도 하나 이상 놓으면 안 돼요. 근데 방에는 육 호 이상 넘어가는 액자는 커요.
음,
너무. 그 방, 방에.
어, 너무 커도 안 좋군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방이 보통 평수가 한 뭐 삼, 사 평 정도 되잖아요.
음, 그쵸?
방 하나가.
네.
그 세, 세네 평에는 한 육 호 정도, 그 정도 액자가 좋고요.
음, 음,
거실이 뭐 삼십 평을 기준으로 한다면 그런 거실에는 한 이십 호 정도 액자 사이즈가 좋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 방에는 육 호보다 좀 더 작아도 괜찮아. 책상 앞에 이렇게 놔주는 거.
좋군요.
예.
어, 그래요.
그렇게 너무 많으면 조금 나눠주세요.
음.
저한테도 하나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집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laughs> 네.
네, 좀 나눠드리겠습니다.
음.
제 이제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사를 했는데 자꾸 이제 밤에 악몽을 꾸고 잠자리도 잘 이렇게 편히 안 들고 몸도 좀 이렇게 찌부둥하고 해서 그냥 이제 여름에 아내하고 이제 상의해서 침대 방향을 이제 한번 바꿔봤대요.
네. 음. 네. 음. 네.
해가, 해가 들어오는 방향으로.
음.
그랬더니 정말 그것 때문인지 모르지만 몸도 굉장히 좋아졌고 잠도 잘 오고 다 이제 몸의 기운이 좋아졌다고 해서 그분이 이게 침대 방향을 바꿔서 그런가?
네. 음. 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어때요? 우리 방에 보면 이제 할 때 이사 와서도 침대 방향도 많이 고민하는데, 예, 침대 방향 실제로 중요한가요?
그렇죠. 예. 음. 아, 많이 중요해요.
어, 그래요.
이게 뭐냐면 이거는, 어, 그 지관님들이 제일 잘 아실 거예요.
음.
회두극좌라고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사람이 살아서든 죽어서든 내가 머리를 두면 안 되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요?
어, 그리고 뭐 얼마 전에 좀 산불도 나고 그래서 묘지도 타고 그런 것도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긴 했어요.
음, 음, 네.
그런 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탄 묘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신 분의 그 회두극좌, 그러니까 내가 좌향이 제대로 있냐 없냐예요. 잘 놓여져 있냐.
음,
거기에 다 장남하고 연결이 돼요.
음, 장남이요.
다른 사람도 아니야. 장남하고 그 집 큰아들하고 연결이 돼.
음,
그래서 머리를 두면 안 되는 쪽으로 머리를 두고 묘를 썼다 그러면은 그 집 큰아들이 안 됩니다.
음,
그런데 살아계셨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내가 잘 때도 일 번으로 피해가 오죠. 거, 그 잠을 자는 사람한테 머리 두면 안 되는 방향으로 아마 주시, 주무셨던 것 같아.
음, 음,
그럼 나, 내 몸이 제일 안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장남이 안 좋아요.
음.
예, 그래서 그거는 꼭 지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의 한 침대 방향 이 책 안에 다 있습니다.
그럼 침대 방향 어떻게 설정하죠?
<laughs> 이, 이, 이 안에요.
<laughs> 네.
어, 책상 방향, 침대 방향, 그냥 한글만 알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래요. 음,
나, 제가 이제 나이 계산하라면 또 머리 아파하셔가지고 연도까지 다 써놨어요.
음,
태어난 연도 보고 그 연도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방향까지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요, 요 책에 한번 참고 보시고요.
네. 음. 네. 네.
또 우리 인클에서도 풍수에 대해서 강의하고 계시니까요.
음.
한번 와서 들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꼭 하루에 한 번 이상 가는 곳이 있죠.
화장실.
화장실. 네.
네. 음.
화장실도 보면 거울이 있고 뭐 욕실 있고 샤워기 있고 비슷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거기도 뭐 인테리어, 풍수 인테리어가 있나요?
어, 비슷비슷한데요.
음.
어, 집을 보러 가실 때 요런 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화장실이 있으면은 조금 불편한, 어, 방향이 있습니다.
음.
집을 이제 보러 가면 안에 가서 이제 이렇게 한번 나침판 한 삼천 원 하니까 그거 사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네.
동서남북. 그래서 화장실이 북쪽에 있다 그러면 그 집은 약간 좀 피하셔야 돼요.
네. 문이 북쪽에 있는 거.
화장실이.
어, 화장실이.
그러니까 이제 집을 나침판을 어디서 보냐면 이게 이제 이렇게 집이에요. 예, 집에 이제 평면도가 이렇게 있다고 해봐요.
음.
뭐 빌라든 뭐든. 그러면 가장 중간에서 재는 거예요.
음.
중간에서 나침판을 놓고 보면 한번 이렇게 놓고 봐서 딱 맞지가 않을 수도 있어. 이제 처음 재시는 분은.
음.
그럼 또 이렇게, 이렇게 저쪽도 바라보고 보고 이쪽도 그, 그 자리에서 가장 가운데에서 사방을 다 보면서 한번 나침판을 보세요.
음.
그런데도 얘 바늘이 항상 똑같은 데를 향하고 있어야 돼. 내 몸은 돌아갔어도 그렇잖아요.
음. 네, 그쵸?
예. 그럼 이제 그쪽이 북, 북쪽 방향이다. 그런데 북쪽 방향에 화장실이 있다라면 어떤 게 안 좋으냐면 우리가 화장실은 단지 볼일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샤워도 하고 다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북쪽에 있으면 거기가 잘 햇볕이 잘 안 들기 때문에 항상 습해.
음. 음.
어, 이거는 내가 풍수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아이 미신이야 또 이러실 것 같아갖고 내가 이 알아듣기 쉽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네.
자, 북쪽은 우리가 다 알잖아요. 남쪽은 해가 잘 들고 북쪽은 해가 잘 안 들어요.
그쵸. 음.
해가 안 들기 때문에 거기는 습한 거예요.
음.
그리고 해가 안 들기 때문에 거기 항상 차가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런 벽 있죠.
네.
벽 같은 데도 다 항상 습해 있다는 소리예요.
음.
그, 그나마 습한 화장실이 더 습해 있는 거죠. 그게 마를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군요. 음.
그래서 북쪽에 있는 화장실이라 그러면 조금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화장실이 최고의 건강이에요.
그래요.
왜냐하면 옷을 다 벗고 샤워를 하면서 이 습한 기운과 추운 기운 때문에 특히 겨울에는, 겨울이나 환절기 때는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음. 그래요. 어.
예, 그래서 그런 거 조금 피하시고 또 하나 화장실은 항상 물기가 좀 없어야 돼요. 벽으로도 스며들지만 그 물기운이 우리 그 밖으로도 나와서 안 좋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스퀴즈라고 있어요.
네.
그거로 이렇게 샤워 가족들 다 아침에 막 하고 나가면은 그 스퀴즈로 이렇게 거울부터 한번 쫙쫙 이렇게 훑어주면 이게 한번 쫙 훑었는데 뽀송뽀송해요.
음.
벽이 진짜 타일 이런 게 그거 쫙 훑어서 바닥도 쭉쭉 훑어서 하수구로 딱 내려보내고 이 환풍기 한 삼십 분만 돌려보세요.
음. 음.
화장실 뽀송뽀송합니다.
그죠. 네.
예, 그래서 항상 물기가 없어야 돼.
음, 물기 없어야 되네요.
그리고 욕조에 물 받아놓으면 절대 안 돼요. 나이 드신 분들 물, 그 요, 목욕, 목욕탕 물 아깝다고 걸레라도 빤다고 또 안 버리시거든.
어. 네, 받아놓고 쓰시죠. <laughs> 음.
<laughs> 그게 이제 거길 더 화장실을 더 습하게 만드는 거야. 이제 그런 거 좀 안 좋고, 그리고 화장실은 대략 황금색 타일로 해놓는 게 좋고요.
알겠습니다. 음.
금, 예, 예.
황금색으로요.
나한테 건강과 금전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음.
그리고 또 화장실은 어, 피해야 되는 색깔은 약간 검정색 계열은 좀 피하세요.
음.
어, 수의 기운이기 때문에, 어, 수의 기운이고 검정색이에요. 화장실을 나타내는, 어, 오행이.
음. 네.
그래서 어, 검정색도 수거든요. 그래서 수의 기운인데 검정색까지 타일을 해놨다. 뭐 세련되게 얘기한다고 요새 막 검정색, 쥐색 이런 거로 하더라고.
음. 음. 네.
근데 그러면 거기가 더 수의 기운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 물에는 뭐예요? 불의 기운이 들어가야지, 그죠?
음.
그래서 금전의 기운, 불의 기운은 붉은색, 노란색 계열이니까 그런 거를 잘 이제 조화를 맞춰서 해놓으시면 화장실이 훨씬 산뜻합니다.
음. 음. 그래요.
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음.
일단 이제 새로 집을 구하신다고 하면 집 한가운데 가서 나침반 요즘 뭐 천 원이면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앙에서 했을 때 화장실이 북쪽에 방향에 있으면 일단 좀 피하는 게 좋다.
음.
그리고 어, 가장 이제 습기가 없어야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환풍기도 좀 틀어놓고, 말씀하신 대로 환풍기 한 삼십 분만 틀어놔도 뽀송뽀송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물기 있는 거 미리 닦아놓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이제 황금색, 이게 건강하고 금전운이라고 하니까, 또 요즘 이제 카페 가면 아까 말씀한 검은색이나 짙은 색으로 해서 세련되고 멋있긴 한데 그게 좋진 않다는 거죠.
네. 네. 맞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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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가정주부들이 가장 많이 있는 또 오래 있는 공간이 주방이죠.
음.
그래서 가정주부들이 이렇게 집 구할 때 주방을 굉장히 비중 있게 또 보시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예.
어, 이 주방도 풍수로 이렇게 뭐 바꿀 게 있나요?
어, 우리가 양택 팔방향으로 집을 볼 때는요, 문, 주, 조 방향만 봅니다. 그게 뭐냐면 문은 현관문이고요. 드-, 그 집안을 드나오는 현관문.
네.
그 다음에 주는 뭐냐면은, 어, 우리가 잠자는 방이에요. 어, 그 방이 어느 쪽에 있느냐 그걸 보고, 그 다음에 조는 뭐냐면, 어, 주방인데요.
음.
우리가 옛날에 조왕 할머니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네. 음.
그 조왕 할머니가 주방이에요. 주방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렇군요. 어.
그래서 문주 조를 세 군데만 딱 보고 집을 그거 먼저 설계를 해놓고 다른 걸 얹어요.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이나 거실이나 뭐 창고나 이런 그런 걸 다 얹거든요.
그렇군요. 어. 음.
그만큼 주방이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주방은 금전운을 만들어내는 곳이에요.
그래요?
왜 그러냐면 주방에 소금 있죠.
어. 네.
쌀도 있죠. 예, 거기에 불도 있고 물도 있습니다.
음.
걔네를 잘 조화를 시켜서 우리 집을 일으켜야 돼.
음.
예, 그래서 그 쌀알이 다 운동하게 하고 소금이 나쁜 액운도 막아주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불의 기운이 다 이제 집안에 안 좋은 살을, 그걸 육살이라 그래요. 집안에 여섯 가지 살을 다 태워서 좀 없애주기도 하고, 또 이 물로 깨끗이 씻어 내려가기도 하고, 이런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주방은 구조를 정말 잘 만들어 놔야 돼요.
네. 그러면 지금 있는 데들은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리가 식탁, 이게 이런 식탁을 딱 놓잖아요.
네.
대표적인 게 이제 식탁인데 다른 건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쵸. 네.
냉장고도 요 자리에 넣어라 다 만들어 놓고 <laughs> 어, 여기 저기 가스레인지도 여기 있고 뭐 배수 저, 저 개수대도 여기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움직일 수가 없어.
맞아요. 세팅돼 있죠. 음.
근데 식, 식탁은 내가 좀 선택을 하고 사놓을 수가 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요 식탁을, 어, 우리가 벽에서 사각형 식탁이다 그러면 벽에서 조금 이렇게 띄우세요.
네. 어, 붙이는 것보다 약간 띄는 게 좋아요.
아, 예. 근데 아일랜드 식탁은 괜찮아요. 아일랜드 식탁은 그냥 싱크대의 일부로 보기 때문에.
음.
근데 식탁을 한 십, 한 뭐 십 센티미터나 조금만 띄우세요.
음.
어, 세 가지 정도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걸 띄우셔서 네모난 식탁이다 그러면 약간 둥근 테이블보를 좀 씌워놓고, 예, 둥근 식탁이다 그러면 사각형 테이블보를 좀 씌워놓으세요.
음. 어, 반대로네요.
예, 왜냐하면 이 둥근, 둥근 거는 우리의, 어, 건강을 의미하고요.
어. 음.
사각형 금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개 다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건강도 해야 되고 <laughs> 돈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어, 사각형의 경우에는 둥근 식탁보, 둥근 식탁의 경우에는 사각형 보를 씌우시고, 요즘은 이렇게 굳이 유리가 아니어도 그 뭐죠, 비닐 같은 거로 된 이런 보가 많아요.
네. 네.
그런 거 하나 씌우고 그러면 식탁보도 더러워지지 않고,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요.
그거 하나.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식탁에 절대 놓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네. 뭐죠?
뭐냐면 약, 영양제 이런 걸 이 식탁 위에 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식탁에 두면 안 되는군요.
네, 왜냐면, 왜냐면은 먹고 바로 먹, 잊어버리지 않고 먹어야지 이런데, 어, 그 약의 기운이 내가 먹는 밥의 영양에 마이너스가 돼요.
많이들 놓던데. 어. 그렇죠.
그리고 내, 내가 자꾸 아파지기도 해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얘는 안 보여야 돼, 안 보여야 돼.
어. 그래요.
그래서 뭐 식탁 옆이나 어디 이렇게 문 있는 싱크대나 서랍장 같은 데 딱 넣어놓으시고 밥을 먹으면 그냥 그걸 한번 열어보세요.
음. 네.
내가 먹을 약 있나 이렇게.
음.
응. 그거 하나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주방에 이제 시장 갔다 오면 지갑을 갖다 탁 놓거든요.
네.
식탁 위에. 절대 놓으시면 안 돼요.
왜요?
왜냐하면 주방은 다 태워 없애는 데라고 제가 약간 얘기했죠.
어.
여섯 가지 살을 다 태우는데 거기에 내 지갑에 금전운도 다 타요.
네.
예, 그래서 저 갔다 오시면 카드든 뭐, 뭐든 현금이든 지갑은 딱 방에, 어, 있어야 될 내 방 아늑한 곳에 두시고, 그리고 이제 그 어, 주방은 주방에서 음식물만 가지고 조리를 하셔야 돼요.
어. 음. 음. 그렇군요. 어, 이게 중요하군요, 주방이.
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앉으면 식탁 위에 이렇게 등이 있죠.
네. 네.
식탁을 옮기다 보면 사람 머리 위에 등을 가기도 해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항상 가운데.
네.
어.
아, 그러니까 등이 없어도 괜찮은데 이 머리 위엔 등이 있으면 안 돼요.
네.
이거 사무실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습니다.
머리에만 안 된다. 어, 그래요. 어.
예, 내, 내가 앉은 머리 위에 등이 있나 한번 보세요.
음.
그걸 직충살이라고 하는데 그 살을 하루 종일 맞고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전자파거든요. 바로 전자파기도 하고 그 등이 나한테 주는 마이너스 에너지가 굉장히 큽니다.
음.
내 몸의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음.
뭐 기운이라고 하는데 기운이나 에너지나 같은 말이거든요.
음. 음.
등에 의해서 많이 내, 내가 뺏기기도 하고 밥을 먹어도 이게 내려가야 되잖아요.
음.
안 내려가요. 이렇게 가죠.
그렇군요.
예.
어.
그래서 그걸 하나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요.
예.
우리가 이제 주방이 아파트 같은 게 딱 이제 세팅이 돼 있어서 어쩔 수 없지만 우리 마음대로 움직이시는 게 이제 식탁인데, 그 식탁은 이제 일단 음, 벽에서 좀 띄워놓는 게 좋다고 그러셨고, 그다음에 식탁이 만약에 네모나다면 둥근 테이블, 뭐, 어, 식탁이 동그르면 네모난 식탁보를 옮겨놓는 게 좋고, 그다음에 거기다 약 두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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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그쵸. 네. 네. <laughs>
또 뭐 두면 안 되겠죠? 지갑. 아, 다 태워 없앤다니까.
네. 네.
앉은 자리 위에 내 등이 있으면 안 좋다 하니까 요 식탁 요 부분 이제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온 가족이 같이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 각자 방, 네, 거실.
거실요? 거실. 네.
그래서 거실을 아무래도 가정주부들이 인테리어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인데, 거실은 이 풍수 인테리어학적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맞아요. 네. 거실은 어, 깨끗한 게 제일 좋아요.
음. 깨끗한 거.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애기들 있는 집은 어쩔 수 없죠. 막 책장이 쫙 있죠.
네.
그죠? 어, 바로 책 보면서 장난감 갖고 놀으라고.
네.
그거는 아이, 이제 아이들의 그, 어, 나이에 맞춰서예요.
음.
그런데 그러지 않고 그런 아이들이 이제 없는 집이다라고 하면, 어, 어느 집에 가보면 소파에 다들 누워있다고 소파가 엄청 커요.
음.
근데 그거는 별로 안 좋아요.
소파 큰 거 안 좋아요?
네, 소파가 너무 크면, 그러니까 집에 평수에 맞춰야죠.
어.
집이 한 오륙십 평 돼서 거실만 한 뭐 이십 평이 된다 그러면 소파가 커야죠.
음. 음. 네.
거기에 맞춰서.
음.
그런데 뭐 집은 좁아. 그런데 거실에 소파만 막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큰 거 있고 여기도 큰 거 있고 막 이렇게 되면은 그 소파에 기운이 있습니다.
음. 네.
이 뭐 가죽이든 아니 패브릭이든 똑같은데 그 소파의 기운 때문에 사람이 그 거실에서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단란하게 얘기를 나누기가 힘들어져요.
음. 음.
그래서 때로는 소파를 없애는 집도 요즘 많아요.
그래요. 어.
예, 그리고 한쪽에 간단하게 삼 인용 하나 정도만 놓고 그다음에 여기를 그냥 다 이렇게 깔아놓는 거야, 매트를.
음. 음.
둥글게 앉아갖고 얘기하려고.
네.
어, 그리고 거기다가 뭐 책도 몇 권 놓으면서 이렇게 테이블 있죠. 앉는 좌식 테이블 놓고 식구들이 두런두런 앉죠.
음. 음.
거기에 놓는 테이블도 사각형보다는 약간 타원형 같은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예.
음.
왜냐면 가족들이 뭐 딱 이렇게 사각형을 놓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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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laughs> 앉을 그러지는 않잖아요.
음.
옆에도 앉고 이렇게 앉다 테레비 보다 보면 또 이렇게 둥글게도 앉거든. 이렇게 한쪽을 비우고.
네.
그럴 경우에도 이 모서리에 앉는 사람은 또 이게 격각살을 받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살을 받으면 이러는 거죠. 보이지는 않지만 뭐 자꾸 이렇게 찔려. 응.
음.
우리가 집을 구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집이 이렇게 있는데 이 옆구리에 바위가 나를 찌르는 것 같은 그런 집은 하지 말라고 제가 영상 얼마 전에 올렸거든요. 응.
옛날 어르신들이 밥상에 모서리 앉지 말라고 맨날 그러는 게 그런 이유도 있는 거군요.
똑같죠. 그렇죠. 예, 그게 그거예요.
음.
예, 그게, 그게 그냥, 그냥 흘리는 말이 아니고요.
음.
진짜 그런 거 하나하나 주의를 하는 거. 그러니까 그걸 다 주의할 수 없으니까 아예 물건은 그냥 그런 걸 사놓으면 돼.
음. 동그란 걸로 그냥.
<laughs> 네, 그렇죠.
예.
이렇게 타원형 같은 거 가족들이 다 앉기도 좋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거실을 일단 깨끗하게.
음. 네.
그 다음에 소파는 너무 크면 안 되고, 어, 또 주의해야 될 거 있을까요?
음. 네.
거실에?
아, 거실 액자 하나는 있어야죠.
액자. 음.
왜냐하면 거실 자체를 내가 명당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새는 막 뭐 배산임수다 <laughs> 뭐 그죠?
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 전저후고 다 따질 수가 없으니까 거실을 만들어 놔. 그래서 이런 거실이 참 좋아요. 이렇게 거실 보면 한 단계 이렇게 내려가서 파놓은 거실이 있어요.
네.
제가 본 것 같아요.
네.
예, 요즘은 이 편편하게 안 하고 한 단계 이렇게 내려가서 파놓은 그 효과를 내느라고 우리가 소파를 놓는 거예요, 사실은.
음.
이렇게 소파를 놓으면 그 한 단계 이렇게 내려가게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게, 어, 어, 전저후고의 풍수예요. 여러분이 못 느끼시지만 그게 풍수에서 다 온 거예요.
음.
소파를 놓는 것도 전저후고.
음.
그래서 밑에 한 단계 이렇게 좀 내려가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어, 약간 패브릭의 기운이 좋죠.
음. 패브릭이요. 음.
아, 그래, 어, 타일을 멋있게 쫙 깔아놓은 집도 있어. 타일이 깔려있는 거실이라면 거기는 꼭 천으로 된 그런, 예, 그런 뭐 카페트 같은 거, 그렇죠?
패브릭으로.
먼지 나는 털 말고 천으로 된 거 그런 걸 좀 깔아 놓으셔서 완화시켜 줘야 돼요.
음. 음.
이게 찬 기운이거든요. 뭐 타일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좀 차가운 기운이라서 제일 좋은 건 나무가 제일 좋죠. 그렇게 해놨을 경우에.
음. 네.
예, 그런데 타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람한테 이렇게 냉기를 자꾸 주게 돼요. 그래서 몸이 약한 사람은 그 냉간 기운을 더 받잖아요.
음.
사람이 왜 우리가 삼십칠 도를 유지해라.
네.
그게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해라.
그렇죠.
그, 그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만병의 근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주의하시고, 그리고 뭐 거실에 명당을 만들기 위한 풍수 액자.
음.
어, 그냥 액자죠. 꼭 풍수 액자라고 할 수는 없죠.
네.
뭐, 어, 그런 풍경화라든가 물그림이라든가 뭐 해바라기라든가 나한테 맞는, 가족에게 맞는 그런 거 한 이십 호짜리 하나 정도는 걸어 놓으시고, 그다음에 커튼도 하셔야 돼요.
네. 네. 음. 음. 그래요. 음, 커튼도 그래요.
거실은. 네.
어.
예, 커튼은 이중 커튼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안에는 얇은 커튼, 겉에는 좀 두꺼운 커튼 이렇게 해서 차단을 시킬 때는 시키고 또 그걸 좀 열어놓을 때 열어놓고, 이제 바깥에 어, 풍-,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거기에 좀 비보를 할 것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가족이 어떻게 사느냐, 그 집안에 사는 사람에 따라서 좀 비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여기서 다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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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이제 거실 풍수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하신데 제가 한번 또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기본 뭐 어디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또 집 거실 크기에 비해서 소파가 너무 크면 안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우리가 이제 배산임수 이런 거 얘기하는데 아파트에서 그런 걸 기대할 수 없으니 대신 이제 자연 산수가 잘 그려진 액자를 하나 아, 달아놓은 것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바닥이 타일보다는 이렇게 패브릭, 뭐 나무도 좋고, 예, 가능하다면 그런 걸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커튼도 이중 커튼에서 커튼도 있는 게 좋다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음. 네. 그쵸. 나무, 예, 예. 음. 음.
어, 오늘 어, 실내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제 자세한 내용은 이제 요 책에 있고, 보면 뭐 그림으로 돼 있어서 누구나 아주 어렵지 않게 쉽게 에, 그림이 돼 있어서 각자 자신의 상황에 맞게 에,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끔 이제 가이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또 이다경 선생님께서 저희 인클에서도 강의를 해주시고 있으니까요. 어, 풍수 또 사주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